엄지공주. 옛날 어느 나라에 아이를 간절히 바라던 한 아낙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작은 꽃들과 씨앗을 돌보며 마음속 소원을 조용히 빌곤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신비로운 노파가 작은 씨앗 하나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씨앗을 좋은 흙에 심고 정성껏 보살피세요. 당신에게 특별한 선물을 줄 겁니다. 아낙네는 기쁜 마음으로 그 씨앗을 화분에 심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꽃봉오리 하나가 피어났고 꽃잎이 살짝 열리자 그 안에는 세상에서 가장 작고 사랑스러운 여자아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엄지손가락만큼 작았기에 아낙네는 그녀를 엄지공주라고 부르게 되었지요. 엄지공주는 작은 잎사귀 침대에서 잠을 자고 꽃잎배를 타고 물길을 따라다니는 것이 무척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이 작고 평화로운 세상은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어느 날 물가에 살던 커다란 두꺼비가 엄지공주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어허, 이렇게 예쁜 꼬마라니 내 아들에게 딱 맞는 신부가 되겠어.
두꺼비는 잠든 엄지공주를 조용히 납치해 물가에 널쩍한 연잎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자랑하듯 말했지요.
애야, 너희들이 결혼하게 될 거란다.
엄지공주는 깜짝 놀라 연잎 끝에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곳에서 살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두꺼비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거대한 연못 한가운데 떠있는 연잎 위에 홀로 남겨졌고 조용한 물결이 사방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침 햇살 아래 연못의 작은 물고기들이 엄지공주의 울음을 듣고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겁에 질린 것을 알아차리자 조용히 연잎 줄기를 갉아주기 시작했습니다. 연잎이 끊어지자 엄지공주는 물 위를 따라 멀리 떠내려갔습니다. 멀리 떠내려가던 엄지공주 앞에 밝은 꽃밭이 펼쳐졌습니다. 그녀는 작은 풀숲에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커다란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그것은 숲의 길을 지나는 한 마리 장님 두더지였지요. 두더지는 예의 바르고 진지한 목소리로 엄지공주에게 인사했습니다.
작고 아름다운 아가씨군요. 이렇게 추운 데서 홀로 있다니 위험합니다. 제 굴로 오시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겁니다.
두더지는 나쁜 의도로 접근한 것은 아니었지만 따뜻한 굴 속은 해와 꽃을 좋아하는 엄지공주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두더지 주변 사람들은 모두 그에게 엄지공주와의 결혼을 권하고 있었지요. 엄지공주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어두운 굴 속을 걷던 중 엄지공주는 길 한쪽에 쓰러진 제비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차가운 겨울을 견디지 못해 거의 숨이 끊어질 지경이었습니다.
괜찮나요? 잠깐만 기다려요. 제가 도울게요. 엄지공주는 두더지 몰래 부드러운 천과 마른 잎으로 제비를 감싸고 날마다 몰래 찾아와 물과 음식을 나눠주었습니다. 따뜻한 마음 덕분에 제비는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뒤 봄의 기운이 굴 위에까지 스며든 어느 날, 제비는 힘을 되찾고 조용히 엄지공주에게 말했습니다.
작은 공주님, 저를 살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제 등에 올라타 함께 떠나지 않겠어요? 굴은 당신이 있을 곳이 아니잖아요.
엄지공주는 잠시 망설였지만 햇살과 꽃을 사랑하는 자신의 마음을 떠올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정말 괜찮을까요? 전 아주 작아서.
당신이 작아서 가능한 길도 있는 법이죠. 제 날개를 믿어요.
제비는 힘차게 날개를 펼치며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엄지공주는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마음으로 제비의 등에 조심스레 매달렸습니다. 아래로 펼쳐진 숲과 들판, 반짝이는 강물들이 모두 새로웠습니다. 바람은 부드럽고 햇살은 따뜻했지요. 얼마 후 제비는 넓은 햇살이 가득 내려앉은 들판 한가운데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꽃잎 사이에 작은 사람들과 요정들이 사는 아름다운 꽃왕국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 요정들의 왕자는 엄지공주만큼이나 작고 고운 모습의 청년이었습니다. 왕자는 놀란 눈으로 엄지공주를 바라보며 다정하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곳이 당신에게 맞는 세상일 거예요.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왕자는 엄지공주를 꽃잎궁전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모두 그녀를 따뜻하게 맞이했고 엄지공주는 처음으로 내가 있어도 되는 곳이라고 느꼈습니다. 시간이 지나 왕자는 조심스럽게 엄지공주에게 청했습니다.
이곳의 꽃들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 왕국의 공주가 되어 주실 수 있을까요? 엄지공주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꽃의 나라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삶은 그녀에게 더없이 따뜻하고 행복한 길이 되었지요. 그 뒤로도 매년 봄이 오면 제비는 꽃왕국을 찾아와 엄지공주와 이야기하며 서로가 지켜온 우정과 감사의 마음을 나누었다고 합니다.